네, 안녕하세요. 신우초등학교 교사 이현미입니다. 연꽃은 7, 8월에 꽃이 피는 여러해살이 수생식물입니다. 저수지나 늪, 연못에 가면 연꽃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연못을 가득 메운 연꽃은 오래전부터 우리나라의 그림이나 문학에 자주 등장했던 소재입니다. 그만큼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친근한 식물이라는 뜻이기도 하지요. 탁한 물에서도 아름다운 꽃을 피워내는 연꽃은 예전 선비들에게 삶에 대한 방향을 제시해주는 식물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더운 한여름에 우아한 꽃을 피우고 현대 과학에도 큰 영향을 끼친 연의 신비한 매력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또 연의 씨앗인 연자를 이용하여 팔찌 만들기와 연자 발화를 통해 연꽃 피우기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연의 매력에 빠질 준비가 되셨나요? 연은 다른 식물에 비해 큰 잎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연잎에 물을 떨어뜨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신기하게도 연잎에 물이 젖지 않고 물방울이 동글동글 굴러다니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어요. 연잎 위에서 물방울은 동그란 공 모양을 유지하며 굴러다니거나 미끄러져 내립니다. 이 과정에서 연잎 표면의 먼지까지 물방울과 함께 떨어져 내려 연잎은 언제나 깨끗한 상태를 유지한답니다. 연잎이 물에 젖지 않는 이러한 신비로운 현상을 연잎 효과라고 부릅니다. 그럼 연잎 효과는 왜 생기는 걸까요? 전자현미경으로 연잎을 크게 확대해 보면 10에서 20 나노미터 크기의 미세한 돌기들이 촘촘하게 덮여 있습니다. 이 돌기를 더 확대해 보면 100 나노미터 크기의 초미세 돌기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돌기들 표면에는 왁스 성분이 덮여 있어 물이 맺히면 그대로 굴러 떨어지게 되지요. 왁스로 코팅된 이중 미세 돌기는 연잎에 물이 닿는 면적을 작게 만들려는 성질이 있어서 물이 퍼지지 않고 동글동글 맺히게 됩니다. 과학자들은 이 연잎 효과를 나노 기술로 재현해내어 물에 젖지 않는 방수 섬유, 물에 닿아도 고장나지 않는 반도체, 물만 뿌리면 깨끗해지는 나노 페인트로 도색한 자동차, 비가 오면 스스로 깨끗해지는 유리창, 녹슬지 않는 배, 더러워지지 않는 태양전지 유리 덮개 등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7, 8월 한여름에 물 위에서 피는 연꽃은 낮에는 꽃이 벌어지고 밤이면 꽃잎을 닫습니다. 수술의 꽃가루가 암술머리에 닿는 것을 꽃가루 받이, 수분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벌이나 풍뎅이, 무당벌레 같은 곤충이 도와줍니다. 물뿌리개 꼭지처럼 생긴 암술은 보통 한 꽃에 10개에서 20개 정도 있고요. 골프채 모양으로 생긴 수술은 한 꽃에 무려 300에서 400개 정도가 있습니다. 꽃가루 받이가 되면 꽃잎이 떨어지고 씨가 맺힙니다. 연씨가 들어있는 씨방을 연자방 또는 연방이라고 하고요. 보통 한 개의 연방에서 10개에서 15개 정도의 연씨앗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연씨앗을 보통 연자라고 부르는데요. 연자는 가을이 되면 까맣게 익습니다. 익기 전 초록색 연자를 한번 살펴볼까요? 씨앗을 비바람 충격으로부터 보호하고 있는 이 씨껍질이 있는데요. 자, 지금 이 부분을 벗겨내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제거했더니 노란 색깔, 자, 이 부분은요, 배젖이고요. 지금 반으로 잘랐을 때 초록 색깔 부분이 보이시죠? 네, 저 부분이 장차 잎, 줄기, 뿌리가 될 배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연자가 겉껍질과 그리고 배와 배젖으로 구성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2009년 경상남도 함안군 성산산성에서 700년 전 연씨앗이 발견되어 발아에 성공하고 연꽃을 피웠는데요. 그 꽃을 아라 연꽃이라고 부릅니다. 현재 이 꽃은 함안군 연꽃 테마파크에 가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 같은 장소에서 1200년 전 연씨앗이 또 발견되어 4개 중 3개가 발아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연씨가 얼마나 단단하고 오랜 세월을 이겨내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있는 사진은요, 연줄기 단면 사진이고요. 지금 구멍이 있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연줄기를 이렇게 잘라보면요, 구멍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이 구멍은 전체가 관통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연뿌리, 우리가 먹는 연근에도 역시나 구멍이 있는데요. 연뿌리와 연줄기에는 왜 이렇게 구멍이 있는 걸까요? 자, 보통 연뿌리와 연줄기에는 8개에서 11개 정도의 구멍이 있고요. 그리고 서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구멍의 개수가 일치한다고 합니다. 이 구멍은 바로 물 및 진흙 속에 있는 연근에 공기를 공급해주는 공기 통로라고 합니다. 네, 연줄기를 이용해서 비누방울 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연줄기에 이렇게 구멍이 관통되어 있기 때문에 비누액을 묻혀서 불게 되면 이렇게 비누방울이 불려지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연잎, 연꽃, 연줄기, 연뿌리에 숨겨진 여러 가지 과학적 원리를 탐구해 보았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연씨앗인 연자를 이용해서 예쁜 팔찌와 그리고 연자 싹 틔우기 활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자를 이용해서 팔찌 만들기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연자를 보시면요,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데 이건 기계로 뚫은 구멍이 아닙니다. 자, 연자는요, 완전히 천연 구슬인데요. 아까 이제 초록 색깔 연자 봤을 때 이렇게 반으로 잘랐을 때 가운데 초록 색깔 부분 보이셨죠? 그게 배 부분인데 연자의 단단한 껍질을 벗겨서 말리게 되면 그 속에 있는 초록 색깔 부분이 말라서 이렇게 탈락되면서 자연스럽게 천연 구멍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용할 연자는 천연 구슬입니다. 네, 그리고 그 밖에 필요한 재료로는 아크릴 구슬, 모양 비즈, 우레탄 줄 등이 필요합니다. 우레탄 줄에 연자와 아크릴 구슬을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식으로 이렇게 번갈아 가며 끼우시고요. 마지막에는 모양 비즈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우레탄 줄은 잘 풀리기 때문에 3번에서 4번 이렇게 꽉 묶어주시고요. 매듭 나머지 부분은 가위로 잘라주시는데 이때 너무 바짝 자르게 되면 매듭이 풀어집니다. 약간 1cm 정도 여유를 두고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예쁜 연자 팔찌가 완성됩니다. 네, 지금부터 연자를 이용한 연자 팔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얘가 연씨앗이죠? 네, 연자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 검정 색깔 겉에 껍질을 벗기고 말리게 되면, 자, 이렇게 가운데 구멍이 이렇게 지금 생기는데요. 가운데 구멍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네, 천연 구슬입니다. 자, 연자가 필요하고요. 자, 알록달록한 아크릴 구슬 필요하고요. 자, 오늘 특별히 UV 비즈입니다. 자, 자외선 빛에 닿으면 색깔이 바뀌는 자외선 비즈. 자, 그리고 모양 비즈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탄성이 있는 우레탄 줄 준비하시고요. 자, 가위가 있으면, 네. 자, 오늘 연자 팔찌 만들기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네, 예쁜 연자 팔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레탄 줄이 있고요. 자, 여기에다가 연자 그리고 아크릴 비즈, 네, 자외선 비즈를 취향껏 껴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 끼는 방법은 네, 그냥 구슬에 끼면 되죠. 연자를 넣고, 네, 아크릴 구슬도 넣고. 근데 요때 주의할 점은 요거를 이렇게 양쪽을 잘 잡지 않으면 이게 빠지겠죠. 그래서 한쪽 끝을 잡고, 네, 반대쪽으로 이렇게 구슬을 끼워주어야지만 빠지지 않습니다. 네, 요거. 네, 혹시 이게 힘든 친구들은 투명 테이프로 바닥에 이렇게 딱 붙여놓고 하셔도 돼요. 자, 선생님은 여기 한쪽 잡고 이렇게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자가 보면 모양이 다 다르고요. 구멍의 크기도 다 다릅니다. 자, 그 이유는 그 구멍을 기계로 뚫은 게 아니고요. 가운데 우리가 아까 말했죠. 그 배 부분이 빠지면서 생긴 구멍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멍의 크기가 다 다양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연자랑 아크릴 구슬 그리고 자외선 비즈를 번갈아 가면서 넣고 있습니다. 자, 구슬 끼우는 건, 네, 구슬 넣는 건, 네, 취향껏 자기가 원하는 방식대로 끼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통 21개 정도 끼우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자기 팔목의 크기에 맞게 구슬을 더 가감하시면 됩니다. 네, 자, 요 정도에서 지금 더 껴야 되겠어요. 네, 자, 요 구슬, 이 연자가 나무 느낌도 나고 해서 구슬을 찼을 때 천연 팔찌 느낌이 나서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크릴 구슬은 자신이 원하는, 좋아하는 색깔대로 배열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어느 정도 구슬이 얼추 다 꿰어진 것 같습니다. 자, 색깔을 너무 알록달록했나? 자, 요 상태에서 네, 좋아요. 자, 마지막에 모양 비즈 하나 넣어줄 건데요. 자, 모양 비즈도 만약에 나는 넣기 싫다 하면 안 넣으셔도 돼요. 하지만 이렇게 네, 모양 비즈를 넣으실 건데요. 모양 비즈는 본인이 그냥 모양 비즈 넣는 게 싫으시면은 안 넣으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길이가 너무 길어서 조금 빼도록 할게요. 네, 요 정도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합니다. 자, 우레탄 줄을 잘 묶어 주셔야 되는데요. 자, 얘가 생각보다 잘 풀려요. 자, 볼게요. 요렇게 한번 매듭했어요. 그쵸? 자, 그리고 한 번 더 매듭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두 번 매듭했어요. 자, 두 번으로 안 됩니다. 네, 지금 한 세 번에서 네 번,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매듭을 지어줘야지만 얘가 풀리지 않거든요. 자, 5번 정도 매듭, 네, 6번 좋아요. 좀 많이 할수록 좀 단단하니까. 네, 한 번은 절대로 안 돼요. 자, 3, 4번 이상 매듭을 지어주시고 여기 보시면 이제 매듭이 보이시죠? 자, 우레탄 줄을 자를 건데 너무 바짝 자르면 또 얘가 풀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보기 싫지만 한 1cm 정도 이렇게, 네, 약간 나와도 괜찮아요. 네, 1cm 정도 남기시고 이렇게 자르시고요. 그리고 여기 줄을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숨겨 주셔도 되지만 <clears throat> 남은 우레탄 줄을 이렇게 요 사이에 이렇게 숨겨 주셔도 되지만 또 이제 끼다 보면 또 이 줄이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자, 어떤가요? 네, 연자 팔찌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끼시고, 자, 지금 자외선 비즈가 들어갔기 때문에 밖에 나가서, 네, 자외선을 받으면 또 자외선 그 구슬이 어떻게 색깔이 바뀌는지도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연자 팔찌 만들기 완성입니다. 자, 연씨앗을 발아해서 예쁜 연꽃 피우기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필요한 준비물은 연씨앗, 사포, 밤 깎는 가위 또는 니퍼, 그리고 작은 그릇, 네, 물 이렇게 필요합니다. 실험 활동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자 발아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이는 단단한 이 검정 색깔 씨앗이 연씨앗이고요. 자, 우리 연씨앗을 연자라고 했습니다. 얘를 물속에다가 그냥 퐁당 집어넣으면 얘가 싹이 잘 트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씨앗이 너무 단단하기 때문에 겉에 껍질을 조금 우리가 요거를 자, 깨트려서 겉에 껍질을 깨트려서 속에 물을 이렇게 잘 들어갈 수 있게 해줘야지만 발아가 잘 되기 때문에, 자, 먼저 연씨앗의 겉에 껍질에 약간 네, 흠집 내는 작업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어느 쪽에다가 우리가 지금 겉껍질을 깨트리냐면요. 자, 지금 방향이 되게 중요합니다. 자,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 보이실까요? 여기 뾰족한 부분.
네, 여기 뾰족한 부분이 있어요. 자, 그리고 반대쪽은 뾰족하지 않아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 연씨앗에서 이 뾰족한 부분의 반대쪽을 네, 여기 겉에 껍질을 깨어서 부셔줄 겁니다. 아시겠죠? 꼭 기억하셔야 돼요. 여기 뾰족한 부분 반대쪽입니다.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 힘이 들지만 첫 번째 방법. 네, 사포를 이용해서 네, 연씨앗을 갈아줄 겁니다. 힘이 들지만 그래도 좀 안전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들 사포도 이제 맨손으로 이렇게 만지면 이렇게 상처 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사포로 이렇게 계속 계속 갈게 되면 네, 자, 좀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여기 보세요. 조금씩 조금씩 겉에 껍질이 이렇게 갈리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네, 선생님이 자, 너무 힘들어서 미리 한번 갈아서 왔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실까요? 네, 이렇게 갈아서 자, 요게 겉에 껍질이 살짝 벗겨진 정도가 좋습니다. 자, 보이시죠? 네, 요 정도 벗겨주시고요. 자, 사포로 겉에 껍질, 이 검정 색깔 껍질 벗기는 게 힘드시면 좀 쉬운 방법이지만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부모님의 도움을 받으셔야 됩니다. 자, 집에 뭐 니퍼가 있을 수도 있고요. 자, 요거는 밤 깎는 가위예요. 그래서 밤 깎는 가위를 이용해서 자, 겉에 껍질을 벗겨낼 건데요. 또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여기 뾰족한, 여기 뾰족하죠? 이 뾰족한 부분 반대쪽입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 번 더 복습하겠어요. 자, 연씨앗을 봤을 때 이렇게 뾰족한, 여기 이렇게 뭐가 튀어나왔죠? 네, 뾰족한 부분의 반대쪽, 매끈매끈한 부분을 자, 이것도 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밤 깎는 가위로 이렇게 껍질을 약간 잘라낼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겉에 껍질이 이렇게 잘라지면 이제 여기 속으로 물이 잘 들어가기 때문에 발아가 아주 잘 됩니다. 자, 그냥 요 상태로 온전한 씨앗으로 물에 넣게 되면은 발아 성공률이 너무 낮고요. 이렇게 겉에 껍질만 벗겨주시고, 네, 우리 이제 여기 속에 요 갈색깔, 요 아까 말했죠. 여기가 배접 부분인데 요 부분이 보이면 네, 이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겉에 껍질을 벗긴 네, 연자를 이렇게 통에다가 넣고, 자, 여러분들은 연씨앗을 3개, 네, 3개 이제 받으실 거예요. 이렇게 넣고, 네, 물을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담가 두시고, 그리고 이제 연 씨앗은요, 25도 이상일 때 발아가 됩니다. 그래서 추운 겨울은 좀 힘들고요. 연이 좀 약간 따뜻해야지만 이렇게 발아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여름철에 발아를 하면 아주 금방 발아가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요, 뭐 몇 시간이 지나면 아시겠지만 물이 금방 탁해질 거예요. 이렇게 막 거품도 생기고. 그래서 매일매일 물을 갈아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일주일, 그렇게 해서 10일이 지난 연씨앗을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매일매일 물을 갈아주세요. 자, 여기 한번 봐주세요. 자, 여러분들 항상 이렇게 발아 실험을 할 때는 날짜를 적어 두셔야 됩니다. 7월 25일 날 이렇게 연씨앗을 물에 이렇게 담가서 발아를 시작했는데요. 지금 딱 열흘이 지났습니다. 10일 정도 지났더니 이렇게 네, 연이 발아를 해서 자, 한번 볼게요. 자, 지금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뿌리가 이렇게 나왔고요. 그쵸? 근데 맨 처음에는 뿌리가 나오지 않았어요. 이렇게 줄기가 먼저 나오더라고요. 연 줄기가 나왔고 연 줄기 끝에 벌써 연잎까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연잎, 근데 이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연은 이렇게 물에 살긴 살지만 이 뿌리가 어디에 있어야 되나요? 맞아요. 흙 속에 있어야 됩니다. 보통 진흙 속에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줄기가 나고 잎이 나면은 이제 흙 속에다가 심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막 발아가 된 연씨앗도 한번 볼게요. 자, 이 친구는 엄청 많이 이렇게 자랐고요. 자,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잔. 자, 이렇게 성장 속도가 좀 다른데요. 자, 얘는 보니까 네, 요만큼 이렇게 줄기가 먼저 나오고 나중에 이렇게 뿌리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뿌리가 나왔을 때 이제 옮겨 심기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이 재료 받으셨나요? 네, 자, 이건 흙이고요. 네, 수경용 소일인데요. 한번 세척하시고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집에서 페트병이라던가, 자, 선생님은 이거 파프리카가 있었던 일회용 통이었는데요. 자, 이런 빈 용기를 이제 찾으셔가지고, 네, 아무 통이나 다 됩니다. 네, 여기 soil을 이렇게, 네, 받으신 soil을 이렇게 넣으시고요. 자, 한 3분의 1 이상은 이렇게 흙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뿌리가 나온, 네, 연, 네, 지금 어린 연씨앗을 요 속에다가 이렇게 심으시면 됩니다. 엄청 쉽죠? 자, 또 하나 더 심어 볼게요. 자, 여기도 뿌리가 났기 때문에 이렇게 네, 수경용 소일에다가 이렇게 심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연자를 3개 받으실 건데요. 자, 연자 3개 다 발아가 성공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한 개만 성공할 수도 있는데 일단 3개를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경용 소일로 이렇게 덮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네, 맞습니다. 물을 이렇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물을 채웠을 때 지금 이렇게 떠올랐는데요. 떠오르지 않게, 네, 떠오르지 않게 좀 속에다가 심어줄게요. 네, 이렇게 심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흙을 조금만 더 덮어주세요. 자, 보니까 이렇게 지금 물을 넣었더니 이렇게 떠오르는 불상사가 발생했어요. 네, 물을 이렇게 물을 전체 3분의 2 정도 채워주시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연이 훨씬 더 잘 자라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집에서 열심히 연을 재배해서 나중에 잎도 나고 꽃도 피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을 자주 자주 갈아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네, 여러분들 연자 팔찌 예쁘게 잘 만드셨나요? 네, 선생님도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연자 팔찌 만들기와 연자 발아 실험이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자, 여러분들 꼭 연자 발아 성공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진흙 속에서 피는 이 연꽃이 또 얼마나 과학적으로도 탐구할 가치가 있는지 또 오늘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 연애 한살이 동영상을 보시고 오늘 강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